대형 베이커리 카페를 상속세 절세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지적이 잇따랐는데요. 국세청이 실태 파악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요즘 뉴스와 정치권에서 계속 언급되는 베이커리 카페 상속공제 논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노정민입니다. 오늘은 요즘 뉴스와 정치권에서 계속 언급되는 베이커리 카페 상속공제 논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형 베이커리 카페를 상속세 절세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지적이 잇따랐는데요. 국세청이 실태 파악에 나섰습니다.
최근 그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지적하면서 대형 베이커리 카페가 상속증여 절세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베이커리 카페가 왜 상속공제 대상이 되는지, 그 어떤 조건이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그게 큰 문제가 되고 있는지 오늘 영상 하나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베이커리 카페가 왜 상속공제가 됩니까? 핵심부터 말하면 베이커리 카페는 제조업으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카페는 서비스업이라 가업상속 공제가 안 되는데요. 베이커리는 밀가루 반죽하고 빵 만들고 오븐 돌리는 세법상 제조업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업상속 공제 적용이 가능하고 최대 육백억까지 상속세 공제되고요. 상속세 거의 안 내고 사업 통째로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부동산 많은 자산가 임대업 하시던 분들이, 법인 대표님들이 베이커리 카페 하나 만들어서 가업으로 만든 뒤 상속공제로 넘기는 구조를 많이 쓰는 겁니다. 자, 그럼 가업 상속공제 받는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조건이 꽤 까다롭긴 합니다. 기본 조건으로 피상속인이 십 년 이상 계속 경영한 가업일 것, 업종이 제조업 등으로 정해진 업종이 있고요. 그 상속받는 자녀가 대표이사로 등기하고 오 년간 계속 경영 유지하며 일정 고용도 유지해야 합니다. 자, 중간에 업종도 그대로 유지해야 되고 부동산 임대 이런 식으로 바꾸면 바로 추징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자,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자, 상속세를 거의 안 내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부동산 팔 필요가 없고 가업승계 명분이 생겨서 법인 가족회사 구조 만들기가 쉽죠. 어, 예를 들어서 베이커리 카페 자산 이백억짜리 하나 만들어두고 가업상속 공제 받으면 상속세 수십억 원이 영 원이 되는 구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절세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는 거죠.
그럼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문제 삼은 이유는 뭘까요? 요지는 빵집 베이커리 카페 만들어서 가업상속공제로 수백억 상속세 안 내는 건 제도의 취지에 어긋난다. 진짜 장인 가업이 아니고 사실상 부동산 자산 승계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걸 이제 정치적으로 조세 형평성 문제가 있고 부자 특혜가 있고 서민 자영업자가 역차별이다. 이런 프레임으로 가져간 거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앞으로는 베이커리 카페 업종 제한이 될 것 같고요. 가업 인정 요건이 강화될 수도 있고 사후 관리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실무에서 안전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제조 비중이 명확한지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 생산 시설, 인력, 매출 구조, 증빙을 정확히 확보하고요. 상속 후 오 년 동안 업종 인원 유지가 가능한 구조인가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그 임대업 비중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면 베이커리 카페 상속공제는 잘 쓰면 합법적인 절세지만 잘못 쓰면 세무조사가 나와서 수십억 추징까지 갈 수 있고 형사문제까지도 갈 수 있는 아주 고위험 구조이긴 합니다. 특히 앞으로 제도 개정 가능성이 높죠. 지금 준비하는 분들은 반드시 구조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쉽게 이해하고 걱정 덜어봐. 세금 문제도 쉽게 접근해봐. 로앤파트너스와 함께하면.